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월 팔일 주일이죠. 신명기서를 묵상하면서 일곱째 시간을 맞습니다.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헤스본 왕 시혼을 치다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앞서 이스라엘이 에돔, 모압, 암몬을 지나올 때에 하나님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싸우지 않았죠. 이제 요단 동편 아모리인의 땅에 접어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네게 넘기노니 라는 문맥의 핵심 구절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오늘의 단락은 이스라엘이 트랜스 요르단, 곧 요단 동편을 차지하고 있던 두 왕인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중에 헤스본 왕 시혼을 물리치는 장면입니다. 먼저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시혼이 모세의 제안을 거절하다라는 내용인데요. 모세는 헤스본 왕 시혼에게 평화의 말로 헤스본 땅을 지나가게만 해달라, 양식도 물도 돈을 주고 사겠다고 제안하죠. 앞서 에돔 모압 땅을 지나왔듯이 이번에도 그렇게 해달라는 요청입니다. 이스라엘은 닥치는 대로 빼앗는 정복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거룩한 군대입니다. 그러나 헤스본 왕 시혼은 모세의 요구를 거절하죠. 시혼이 거절할 수밖에 없었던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헤스본 땅은 본래 모압의 영토였는데 시혼이 그 땅을 차지하고 모압의 경계를 아르논까지 밀어냈습니다. 이에 시혼은 영토에 대한 불안감이 컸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혼이 이런 개인적인 결정 이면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었음을 발견하죠. 모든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작정하셨고 이에 시혼의 마음을 완고하게 했습니다. 시혼은 아모리 사람입니다. 아모리 사람은 바로 가나안의 원주민들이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땅을 주시기 위해서 반드시 몰아내야 할 자들입니다. 시혼의 거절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정복의 당위성을 스스로 제공한 셈이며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죠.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시혼과 그 백성을 진멸했다는 내용이죠. 시혼이 모세의 평화의 제안을 거절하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땅을 차지하고 기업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땅을 넘기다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전쟁에 참여하신다는 의미의 표현이죠. 야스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완전히 승리합니다. 이스라엘이 시혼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 심지어 유아까지 하나도 남기지 않고 죽였습니다. 이는 소위 헤렘, 곧 그 땅을 더럽힌 자들을 제거한다는 의미에서 남김없이 죽이게 한 것이죠. 그러나 이 경우 하나님께서 가축과 성읍을 이스라엘의 소유로 허락을 하셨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는 모든 성읍을 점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삼십팔 년 동안 광야를 지나온 이스라엘이 최초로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 있는 모든 높은 성읍을 소유합니다. 삼십팔 년 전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 성들의 높은 벽들을 보고 겁을 먹고 돌아섰습니다. 그러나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이스라엘이 점령하지 못한 높은 성읍은 하나도 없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사랑하는 생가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첫째로 요단 동편은 하나님께서 아모리인들에게 허락하신 땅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압에게 주신 땅을 아모리 헤스본 왕이 점령했죠. 그 땅을 차지하고 유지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소유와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알아야죠. 둘째, 시혼과 그 백성의 진멸이 가혹하게 보이는 것은 그들의 죄악이 하늘에까지 닿았고 그 땅을 더럽혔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악이 불러온 심판이며 멸망이죠. 셋째, 출애굽 일 세대들이 가나안의 거민과 그 견고하고 높은 성을 보며 탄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광야로 돌아가는데 이제 그 성읍들을 다 점령했다라고 선언되고 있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